황영웅의 부모님의 대구 집으로의 그리운 귀향은 가슴을 뭉클하게 하는 순간들로 가득 찼습니다. 어머니는 모상회의 등불로서 정성스럽게 맛있는 음식들을 준비했습니다. 이들 음식은 단지 배를 채우는 목적 이상의 것이었으며 바쁜 일정으로 지친 아들을 위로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트로트 가수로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고 인기 프로그램 미스터 트로트에 출연하며 이름을 알린 황영웅은 그의 열정적인 공연으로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켰습니다. 그의 가슴 아픈 연주와 영혼이 담긴 목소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게 울려 퍼져 감동의 물결을 일으켰습니다. 영웅에게 따뜻한 격려의 말을 전하면서 어머니의 눈에서는 눈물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그녀는 많이 먹어, 내 아들. 이게 네가 커리어에 스트레스 없이 식사를 즐길 수 있는 마지막일지도 모른다. 앞으로 더 많은 부담과 피로가 있을 것이지만 건강을 잃지 마라. 네, 건강이 가장 중요해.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말은 아들에 대한 그녀의 끝없는 사랑과 그의 건강과 성공을 위한 열렬한 바람을 애틋하게 상기시켰습니다. 한편 황영웅의 국민 트로트 선수권 대회 출연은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전국의 대표 트로트 가수들이 모이는 글로벌 플랫폼으로 고급 참가자들로 인해 주목받았습니다. 황영웅은 가라지를 힘있게 부르며 뛰어난 노래 실력과 무대 매력으로 관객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트로트 가수로서의 재능은 부인할 수 없지만 그의 유머러스한 성격과 빠른 재치도 인정받았습니다. 그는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함으로써 그의 다재다능함을 입증했습니다. 그는 KBS UTV의 국민 토크쇼 헬로에 출연하여 그의 독특한 사투리와 자연스러운 재치로 시청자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그는 또한 블라디보스톡, 러시아에서 버스킹하면서 그의 노래 실력을 더욱 과시하였고 그의 음악을 널리 공유하려는 그의 헌신을 보여주었습니다. 1990년생인 황영웅은 어려 보일 수 있지만 그의 독특한 매력과 두텁게 진 사투리로 이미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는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으며 이는 그의 공감할 수 있는 개성과 부인할 수 없는 재능에 대한 증거입니다. 그가 그의 커리어의 길을 계속해서 나아가면서 그는 미래에 더 큰 성공과 행복을 이루어내고 트로트 음악의 역사에 그의 이름을 새길 것으로 예상된다.